아, 연극 이제 그제만 해도 일단 먹어주고. 진짜 하면 이제 연극을 하지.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이르니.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도 풍작을 주셔서 저희가 알곡을 곡간 안에 아주 풍족하게 등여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오늘 감사제로 그 보답으로 감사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보게 김서방.
아, 예, 주인님. 아이고, 아이고, 예, 주인님.
<laughs> 내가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리려고 하네.
아이, 당연히 그러셔야죠.
그러니까 자네가 잘 가서 곳간에 가가지고 곡식들 중에서 참 좋은 걸로 준비를 해주게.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요. 주인님.
그래, 준비됐나?
아, 예. 첫 번째로 양념 중에 양념, 맵고도 매운 고추가 나갑니다요.
아니 그리고 원래 나이 든 사람들이 연극 잘해.
안녕하십니까? 제가 고추유입니다. 맛도 맞고 음식도 맛있는 김치 중에 김치 안에 들어가는 고추유입니다.
영경이 할 때랑 호준이 할 때랑.
영주님, 제가 미스터 고추유였습니다. 그래, 그래. 참 잘 익었구나. 빨갛게 잘 익었어. 아, 그 짧은 대사가 생각이 안 나는군. 됐습니다. 영주님, 여름 동안 이렇게 길러주신 영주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아니지. 그 자네를 길러주신 거는 하나님이시지. 햇볕도 주시고 빗물도 주시고 그래서 잘 길러주신 거 아니겠나? 아, 맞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를 길러주시고 바로 그 하나님이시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아, 주인님.
그래.
아, 이번에는 영양가 많고 예쁘게 생긴 사과가 나갑니다요.
사과 잎이 자라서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어볼까? 자, 잡숴봐요. 드셔보세요. 피부에 좋고 영양 만점인 사과입니다. 농부님, 저 미스 사과예요.
아이고, 참 잘 익었구나. 예쁘게 잘 익었어.
이게 다 농부님이 저를 잘 키워주셔서 그렇죠. 마치 옛 애인을 아끼듯이 저를 그렇게 돌봐주셨잖아요. 아, 지난 여름, 너무 끔찍했어요. 그 벌레들이 제 고온살을 막 뜯어먹으러 댕길 때, 그때 농부님이 예쁜 과일 껍데기로, 종이 껍데기로 저를 이렇게 막아주셔서 저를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니지, 나는 낮에만 돌봐줬지. 밤새 주무시지도 않고 자네 돌봐준 건 하나님이시지.
아하, 그렇군요. <laughs> 저 몰랐어요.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니 근데 거기 김집사 오늘 피부 트러블이 왜 그래 심해? 요즘 치킨 많이 먹었나 봐. 박 집사 얼굴이 너무 창백해. 사과 좀 먹어야 되겠어. 자, 우리 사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러주신 좋은 사과 먹으면 먹을수록 여러분 피부도 탄탄해지고 제 얼굴처럼 이렇게 가부스럽게 봄이 돌 거예요. 자, 좋겠어요?
그렇지. 자네도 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서 기다리도록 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주님!
그래, 또 준비됐나?
아, 예, 이번에는 말도 많고 수다도 많은 좁쌀 영감이 들어갑니다요.
안녕하세요, 농부님. 제가 조조 28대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수다도 많은 조조 좁쌀 영감 조입니다.
아이고, 그래. 여름 동안 정말 고생.
제가 바로 농부께서 이른 봄에 씨앗도 뿌려주시고, 그리고 거름도 주시고, 그리고 또 여름에 땀도 뻘뻘 흘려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이렇게 해서 키워주신 여름에는 땀도 흘려주시고 가을에는 걷어주시고 돌개로 두들겨 패주시고 까불려주시고, 아이고 숨차네.
근데 내가 말하셔야지.
아네, 제가 하나님께 뽑혔으니까 기뻐하라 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 지어주셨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소리야 좀.
아하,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께 무엇이냐 감사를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감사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또 뭐신가 말씀으로 접촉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네네. 기쁜 마음으로 가서 기다리고 있으라 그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근심 걱정 붙들어 매세요. 좁쌀 영감 퇴장합니다.
아이고,
주인님!
그래서 준비됐나?
예, 이번에는 곡식들 중에 가장 1등이 되는 벼가 나갑니다요.
우리 주님 오셔서 곡식 걷어드리고.
네, 농부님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를 이렇게 잘 키우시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하나님의 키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벼는, 아이고 벼는 참 우리 겸손하기도 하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60배, 100배 잘 영글었구나.
예, 이게 다 하나님의 보살피심과 또 전도사님 보니까 생각이 확 사라져요. 또 딴 데 보고 하겠습니다. 예, 농부님의 피땀 어린 여름날의 그 수고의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곡식 중에 곡식이라 참 자랑할 만한 대로 이렇게 겸손하게 참 고맙구나. 너도 감사하면서 여기서 기다리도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니, 이 좋은 날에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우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야? 여보게 김서방,
아, 예, 예, 주인님.
누가 이렇게 우는 건가?
아, 이 가라지라는 놈이 있잖아요. 이 추수감사절날 자기 안 뽑아줬다고 저렇게 엉엉 울고대고 있습니다요.
어허, 그럼 한번 데려 들어와 보게.
예, 알겠습니다요.
왜 날 안 뽑아줘? 왜? 왜? 난 왜 안 뽑아줘? 아니, 네가 뭔데 하나님의 제사에 뽑아달라는 거냐? 여름에 벼에 밭을 보내 물도 주고 거름도
그렇게 잘 길러줘놓고 왜 나만 안 뽑아줘요? 왜 나만 안 뽑아줘?
아니 그럼 너가 곡식이야?
그러면 제가 곡식가 뭡니까 그러면? 여름에 잘 치워주고 나는 왜 안 뽑아주고?
나도 진작에 진작에 뽑아버리고 싶었어.
그러면 저는 어떡하란 말입니까?
에이 참. 아, 너도 갈 데가 있다.
네? 저도 갈 데가 있다고요?
응?
어딘데요?
저기 보이지? 다 아궁이.
네?
아궁이 아궁이.
저 부르요?
이거 여보게 서서봐.
예, 부르셨습니까? 예.
여기 저기 가라지 좀 갖다 버리게.
아, 예, 알겠습니다. 에휴, 불쌍한 가라지, 네가 갈 데가 있구나. 자, 아궁이로 가자꾸나.
아이고, 아이고.
이렇듯 우리도 곡식과 같은 필요한 곡식이 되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되었으면 합니다. 가라지와 같은 필요 없는 곡식이 되지 않길 기도드립니다.
오빠 좀 얘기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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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를? 야, 껍데기를 얘기했어?